안녕하세요. 삼성동 할머니 책방엽서입니다. 익산에 반하다. 그 애타던 비원을 간직한 석탑에 새겨진 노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칠일 왕궁리 오층탑 미륵사지 아가페정원 두동교회 함나 삼부잣집 익산 성지 등. 어떻게 해야 하나요? 왕궁리 오 층 석탑에서 방숙자, 당신의 아픔을 볼 수 있을까요? 당신의 아픔을 만질 수는 있을까요? 왜 이런 뼈저린 아픔이 일어나야만 했을까요? 태어날 때 원은 무엇이었나요? 여기 백제인 선한 혼, 처절한 자존, 탑돌이 날려버린 슬픔인가요? 억장울음 기적을 바랐나요? 들어올린 탑날개, 관세음녀 물소리 지금도 보이는데 옛 영광 삭힌 세월, 타들어간 속살 옹이 지켜냈어야 할 땅, 이제라도 지켜줘야 할 땅. 지금 소가리는 무엇인가요? 옛 삼국 후손들 오층 탑 층층이 아린 마음 얹혀놓고 가다.
되게 분위기 있죠, 오늘. 예, 예. 여기에 탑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손꼽히기 아름다운 탑입니다. 어, 왕궁리 오 층 석탑. 벚꽃 필 때 유명하고 요즘은 야간에 조명도 설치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됐습니다. 공주, 부여, 익산에 있는 유적들이요.
어, 도읍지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유적들이 이곳에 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성과 도성과 왕궁과 도성과 그 다음에 사찰과 이런 유적들이 이 익산 지역, 금마 지역에 자리 잡고 있어서 바로 이 익산 금마가 백제의 네 번째 도읍지였었는데 결국은 백제가 멸망하면서 이 유적이 다 파괴되고 제대로 보존되지 않아서 희미하게 전설 속에서 이곳이 왕궁이 있었다고 하는 그게 지명으로 남아있는 그런 장소로 추정됩니다. 여기를 다 발굴 조사를 했습니다. 엄청, 엄청난 양의 백제시대 때 토기, 또 신라시대 때 토기, 고려시대 때 토기, 기와조각 이런 것들이 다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백제가 멸망한 후에도 여기에 사찰이 자리 잡고 있거나 이렇게 쭉 이어져 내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근래는 폐허로 되면서 야산으로 덮여가지고 소나무 숲으로 어, 변해 있었는데, 그 소나무를 베어놓고 발굴 조사를 해보니까 옛날 왕궁의 흔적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저 뒤편으로는 왕궁의 이게 백제탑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미적으로 세련돼 보입니다. 웅장하지만 사뿐사뿐 하늘 향해서 날개짓을 하고 이 탑이 솟아오르는 듯한 느낌입니다. 울퉁한 돌에 날카로운 그런 돌의 느낌이 아니라 정말로 목탑을 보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이 탑의 원형이 익산 미륵사지 석탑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탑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로 목조 건축물로 뭐 황룡사 구층 목탑처럼 이렇게 지었었거든요. 그것을 백제 사람들이 최초로 자, 이 나무를 짓고 보니까 몇십 년 지나면 허물어지고 그걸 다 뜯어가지고 다시 구층으로 올리고 하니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아예 돌로 만들자, 이렇게 해가지고 최초로 만든 게 익산에 있는 미륵사지 석탑입니다. 그래서 익산 미륵사지 탑은 돌로 만들었지만 목조 건축하고 똑같은 모습입니다. 이때는 이런 단순한 디자인이 나온 것이 아니라 목탑을 흉내냈던 미륵사지 탑에서 완전히 축약해 내가지고 석탑으로 변형된, 어, 발전된 그런 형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학자들은 초기에는 연구 결과가 그렇게 나왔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왕궁터이고 어, 이 탑의 생김새랄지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백제가 멸망, 멸망한 후에 신라가 이 백제 왕궁터에다가 정복 기념으로 사찰을 세웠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추정해가지고 이것은 어, 통일신라 시대 때 만든 탑이다. 이렇게 학자들이 어, 예, 그 연구 결과를 내놨는데, 발굴 조사를 해보니까 왕궁사, 관궁사라고 하는 기와 아편이 나왔습니다. 그게 백제시대 때 기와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백제시대 때부터 저 탑이 있었다. 아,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학설이 다시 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근데 또
나비의 꿈 왕궁리 오 층 석탑에서 이병주. 오래된 기억이 마음 설레는 황홀한 갈증을 놓아먹이며 수천 년 세월을 잊었으리라.
소정방 부대와 김유신, 김춘추 부대에 떼죽음 당한 백제 유민들의 원혼을 몸에 두르고 석탑은 찬찬히 본적지도 지웠으리라. 지을수록 뼈에 사무치는 평등 세상이 마음과 백제의 무너진 꿈이 두어 점 흰나비로 떠올랐으리.
그 물, 물을 보관하는 어, 거대한 연못은 그대로 어, 보관하고, 그리고 어쨌든 배후 시설을 밑에 배수를 잘 해가지고 물을 한 군데로 모아야 되겠죠. 그런 어, 저수지가 저기 자리 잡고 있는 것이고, 어, 그 저습지를 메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에, 미륵사를 창건했다는 것 아닙니까? 왼쪽에 탑, 오른쪽에 탑, 두 개의 탑을 세고 가운데 여기 지금 어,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거대한 목탑이 있었습니다. 이 탑보다 더 큰 목탑, 황룡사 구층 목탑, 황룡사 구층 목탑을 백제의 장인 아비지가 가서 세워졌지 않습니까? 장인들이 가서 어, 그 탑을 어, 세워준 것입니다. 그 탑이 지금까지 보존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은 전쟁의 피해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게 뭐 전쟁의 피해 가지고 다 어, 불살지러져 가지고 목탑은 없어지고 이 탑은 쓰러져 가지고 사람들이 다 뜯어다가 집 짓는데 아니면 논두렁 쌓는데 다 갖다 써버리고, 저 탑은 반쯤 허물어졌습니다. 반쯤 허물어진 상태에서 지금은 완벽하게 어, 다 하나하나 해체해 가지고 어, 짜집기 해가지고 다시 원형을 맞춰갔는데 탑이 지금 반쯤은 허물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내부는 돌로 축적을 하고 아, 바깥에는 지붕 같은 걸 이렇게 구조적으로 만들었다고 하는 걸 보여주는데, 일제시대 때 저 탑이 허물어지게 생겼어요. 그래서 콘크리트를 부어가지고 그냥 더 이상 무너지지 않게 그냥 그 상태에서 수습을 시켜놓은 것입니다. 그것을 근래 한 십 년에 걸쳐서 그 콘크리트를 다 뜯어내고 하나하나 번호 넘버링 해가지고 다 뜯어가지고 그걸 다시 조합을 해가지고 조립을 해가지고 원래 그냥 원형 그대로 만들어 버릴 것인가. 근데 아직은 거기까지 우리가 연구가 안 되었기 때문에 그냥 조선시대 때 허물어지고 남은 그 자체로만 이제 복원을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반쯤 허물어진 타, 상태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이 년도에 이 탑을 만들었습니다. 구십칠 년도인가? 그래가지고 욕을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저 탑의 이미지하고는 완전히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너무 어종종해져 버려요. 이제 백제탑은 좀 여유 있게 쭉쭉 이렇게 하면서 우리 익산 저기 어, 왕궁리 하는 기둥이 있습니다. 기둥을 사이를 사방에서 들어가서 기둥을 잡고 참배를 할 수 있는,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문짝도 있고, 왜냐하면 여기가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는 그 심주 밑에 이제 부처님 사리함과 여러 가지 귀한 장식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서 참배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특이하게 재밌는 것은 이게 그때 당시에 최신 기술과 최신 디자인으로 만든 탑입니다. 왜냐하면 일찍이 돌로 만든 탑은 없었습니다. 모든 탑이라고 하는 것은 목조 건축물이었습니다. 그것을 신, 백제 사람들이 야, 뭐 나무로 만들거나 돌로 한번 만들어 볼까? 왜냐하면 저 너머에 황등이라고 하는, 익산 황등이라고 하는 곳에 우리나라 최고, 최고의 화강암 산지가 있습니다. 좋은 화강암이 있지. 그리고 워낙에 백제 지역은 또 기술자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 우리 한번 탑을 나무로 세울 것이 아니라 돌로 한번 만들어서 세워보자. 그러면 이건 불에 타지도 않고 영원 불변할 것이 아니야. 아, 부처님의 진리처럼. 아, 그래서 이제 좋다 해가지고 만들어내는 최신 기술과 최신 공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디자인의 좌우 모퉁이에서 보면은 이건 기이한 게 있습니다. 이거 그리고 불교적인 사천왕상이랄지 금강역사상이랄지 이런 신상이 아니라 우리 전통적인 토속 수호신의 신상, 장승 같은 그런 이미지의 석인상을 네 귀퉁이에 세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통과 신식이 결합되어 짬뽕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 토속신앙과 불교가 만나는 것이고, 그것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신앙의 그 힘이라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주춧돌을 이 밑에는 잡석을 채웠습니다. 돌로 채워가지고 다지고 지진에도 어, 안전하게, 그리고 이제 큰 주춧돌을 놓고 그 위에 돌기둥을 했습니다. 돌기둥 위에 둥그런 원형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 크기에 기둥이 세워졌고 이 크기에 이제 뭐 이 층이나 삼 층 법당이 있었다는 것 아닙니까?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하 구조를 만들어내 가지고 어, 미륵은 용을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감은사지에도 뭐 용이 드나들 수 있도록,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륵은 어, 농경사에서 어, 용 신신앙하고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용이 드나들 수 있는 뭐 이런 어, 개념으로 용신신앙이 반영된 것이지 않겠는가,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법당 세 개 서 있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이제 탑이 있고 법당이 있고 저 뒤에 긴 건물도 있지 않습니까? 어, 그게 이제 강당입니다. 강당 회랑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저 뒤에까지 이제 뒤에는 생활 유적 스님들이, 여기는 예불을 드리는 공간이고, 저 뒤쪽으로는 이제 승려들이, 수많은 승려들이 생활하면서 수행하는 그런 공간이 배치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에, 박락이 된 돌들은 사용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 돌들은 저쪽으로 빼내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이 어, 탑에서 나온 돌, 이 유적지에서 나온 돌들이 저렇습니다. 그리고 어디 마당에 가면은요, 기와장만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요. 여기서 출토된 어, 기와장들. 결혼을 했었습니다. 근데 무왕 때는 이미 나제 동맹이 깨져버렸습니다. 왜냐하면 같이 고구려를 치기로 한강 유역으로 올라갔는데 같이 한강유역을 정복했었는데 진흥왕이 독차지해버리거든요. 그리고 진흥왕 순수비를 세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원수가 돼가지고 그 후로 더 강하게 싸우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무왕 때는 이미 그런 어, 선린 관계가 깨졌었는데 어떻게 그런 적대적인 관계에서 어, 결혼을 할 수 있었겠느냐, 여기 의문점이 생겼어요. 근데는 실제로 어, 이 탑에서 나온 기록을 확인해 보니까 선화공주가 시주한 것이 아니라 이 익산 출신의 왕비가 무왕과 함께 시주해가지고 이 절을 세운다고 하는 기록이 나와버렸어요. 백제시대 때 기록이. 그래가지고 이 그, 어, 선화공주설을 믿을 수가 없다. 이렇게 하니까 또 어떤 사람이 야, 그때는 이곳 어, 출신이었겠지만 두 번째, 세 번째 부인 중에 하나가 선화공주일 수도 있다. 왜냐하면 어, 그 동요, 어, 그 얘기가 구전되는 역사를 쉽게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약간 미스테리입니다.